48시간 단식 2일차 오늘의 몸무게는? 와, 1kg 빠졌다. 2일차도 물 든든하게 먹어주면서 시작합니다. 갑자기 체중이 늘어난 채로 운동을 하려니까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허리복대 차고서 계단 오르기 할 겁니다. 저희 아파트가 지하 2층에서 20층까지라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볼게요. 운동 국룰 갤럭시 워치를 켜주고 진짜 고작 5층 오르고 포기할까 생각 5천만 번 했음 진짜. 이거 계단 오르기가 오히려 나중보다 초반 10층까지가 진짜 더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5분 만에 10층 돌파. 아이 사장님 여기다 주차를 하시면 어떡해요. 아, 이 집 사장님도 좋은 차를 갖고 계시네. 그래도 어디 안 도망가고 끝까지 완주했습니다. 휴. 저희 집 아파트 옥상이 이렇게 생겼군요. 처음 봤어요. 야, 최대 심박수 160에 20층까지 10분 정도 걸렸어요. 돌아오자마자 물 왕창 마셔주고 근육은 하나도 안 늘었지만 물 마시는 기술만 늘어난 나. 허리가 너무 아파서 허리에 좋다는 스트레칭을 해줬습니다. 그런데 이거 대신에 어깨가 너무 아픈데요? 이거 운동보다 물 먹는 게 더 빡세요, 이거. 그러고선 바로 이지은 허벅지 돌려깎기를 해줍니다. 짧게 후기를 전하자면 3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못 걷고 있어요. 뭉친 허벅지를 풀어줄 겸 밀린 드라마를 보면서 괄사를 30분 정도 해줬습니다. 오케이, 남은 물 탈탈 털어 마시고 1.3리터 클리어. 퇴근한 엄마를 기다렸다가 오늘도 함께하는 엄마TV 홈 트레이닝. 그 뒤론 쉬면서 계속 물을 마셔줍니다. 이때가 30시간이 조금 지났을 텐데 아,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물 두 병 다 비워주면서 이틀차도 마무리. 결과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